안녕하세요. 50대 전업주부 유튜버 써니입니다. 벌써 12월이에요. 다음 달이면 <laughs> 원하지 않아도 한 살씩을 더 먹잖아요. 저도 이제 52살이 돼요. <laughs> 믿겨지진 않지만 그렇게 한 살 한 살 먹어가는 게 자연의 이치이고 그렇긴 한데 뭔가 나이를 더 먹게 되면 그 나이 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 건강에 이렇게 이상 신호들이 오잖아요. 그거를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좀 필요한데 마음과 시간의 속도가 일정치 않아서 항상 당황하게 되죠. 그래서 2020년이 되면 그 1월이 되면 또 새해 다짐을 하고 목표를 세우고 뭘 하고 하는데 저는 그냥 미리미리 땡겨서 <laughs> 그날이 그날인지라 <laughs> 미리미리 땡겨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제 건강을 위해서 특별하게 하는 건 아닌데 제가 요즘 꾸준하게 제 50대 건강을 위해서 실천하고 있는 것들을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써니가 건강관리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정신 건강을 위해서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대인기피증도 있었고 우울증도 있었고 공황장애도 있었던 건 옛날 영상 보시면 아시는데 제가 많이 호전될 수 있었던 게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였고 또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하고 나서 정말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꾸준히 해나갈 생각이고요. 그리고 제가 지키는 게 뭐냐면 이 마음이 가라앉게 되는 것들은 잘 보지를 않아요. 뉴스를 듣다 보면 또 속상한 일이 많으니까 그냥 남편한테 간간히 소식을 전해 듣기만 하고 드라마나 영화 같은 경우도 아무리 명작이라고 그래도 보고 났을 때 기분이 썩 좋지 않은 거, 사실적으로 보여진 그런 장면들이 계속 머릿속에 남아서 저한테 이롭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명작이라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공유가 나왔더라도 이렇게 도가니 같은 거 보지 않는 것처럼 그런 명작들은 그냥 내용만 전달받는 정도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 보면 즐거워지는 일주일에 하나 정도 예능을 본다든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슈가맨 요새 3로 다시 하잖아요. 그런 거 보면 옛날 생각도 나고 그래서 다시 시작한 걸 반가워하는 입장이고, 그리고 드라마 같은 경우도 좀 유쾌한 것들 있잖아요. 보면서 웃을 수 있는 밝은 내용의 것들을 봅니다. 영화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의도적으로 제가 좀 저를 일으켜야겠다, 정신적으로. 그럴 때는 제가 빨간 머리 앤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빨간 머리 앤 책을 보거나 아니면 옛날 KBS에서 했던 거 이게 DVD로 있거든요. 이 DVD가 3개가 한 세트인데 저는 주로 빨간 머리 앤이 어렸을 때가 나오는 이 1편을 주로 봐요. 책이나 빨간 머리 앤 DVD를 보고, 그리고 이거 초원의 집 책 시리즈가 있어요. 아동도서이긴 한데 어른들이 봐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로라 아버지가 장소를 옮길 때마다 집을 새로 지으시잖아요. 아니면 토굴에서 살던가 그런 집 만드는 과정이라든지 무엇을 만드는 과정 그런 것들 나오는 게 이 소박한 집이 미니멀 라이프를 꿈꾸는 그 집과 많이 맞아 떨어져서 저는 초원의 집 시리즈를 쭉 읽다 보면 기운을 얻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힘을 얻는 책은 빨간머리 앤과 초원의 집 시리즈라는 거. 이렇게 하다 보면 즐겁게 생활하게 되니까 정신적으로 크게 충격받는 일이나 이런 거에서 일어나기가 좀 쉬워요. 이제 육체적인 건강을 위해서 제가 무엇을 실천하고 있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영양제겠죠? 그래서 제가 먹는 영양제를 말씀드리면 이거는 제 영상에서 <laughs> 많이들 보셨을 얼라이브 헤어 스킨 네일 구미 60알 들어있는 거, 이걸 먹고 저는 머리숱도 좀 많아지고 피부도 괜찮고 손톱도 튼튼해지고, 그래서 저는 이걸 지금 몇 통째 먹고 있는지 모르겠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먹으려고 두 통도 또 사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건 제가 계속 먹을 영양제, 머리를 중점적으로 생각해서 먹는 영양제가 되겠죠. 그리고 제가 빼먹지 않는 게 이 마그네슘이에요. 이 마그네슘을 안 먹으면 다리에 쥐나는 것도 좀 있고 여기 떨리는 것도 좀 있고, 그리고 이게 약간 신경 안정 성분도 있어서 저같이 우울증 조금 있고 이런 사람들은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해당 사항이 없는데 딸 같은 경우는 변비기가 있다 싶으면 이걸 두 알을 먹더라고요. 그러면은 화장실을 굉장히 잘 간대요. 저는 한 알, 하루에 한 알만 먹거든요. 그리고 이것과 같이 먹으면 좋은 게 비타민 E, 이게 세트로 해서 서로 상호작용하는 성분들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세트로 같이 먹고 있고, 그리고 이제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제가 외부 활동을 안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비타민 D를 같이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빈혈이 심해서 수혈도 했던 전력이 있었던지라 철분약도 꾸준히 먹고 있고요. 그리고 이건 제가 꾸준히 먹는 건 아닌데 엘카르니틴이라고 딸이 다이어트 할 때 먹던 거예요. 근데 요새 안 먹길래 그냥 제가 추가로 먹어주고 있어요. 이걸 먹고 운동을 해주면 운동 효과가 좀 더 좋고, 운동을 안 하더라도 기초 대사를 높여주기 때문에 조금만 움직여도 다이어트에 조금 도움을 주나 봐요. 근데 남느니 제가 먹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바구니에 담아서 한꺼번에 꺼내서 제가 먹거든요. 그래서 이거 얼라이브 구미, 헤어네일 구미, 그 다음에 비타민 E, 마그네슘, 비타민 D, 철분, 이거는 그냥 있어서 먹는 거, 엘카르니틴, 이렇게 6가지를 먹고 있습니다. 다른 건 좋다는 건 많은데 제가 약을 썩 좋아하는 타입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필요하다 싶은 것만 먹고, 왜 필요하다고 하는 건 맞죠. 비타민 C도 있고 그 다음에 오메가3 이런 것도 먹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비타민 C는 가끔 한 번씩 쉬어주면서 주문해서 먹고 있어요. 지금은 쉬는 타이밍이고, 그리고 오메가3는 제가 사가지고 끝까지 먹은 적이 없어요. 저는 그냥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또 오메가3는 안 먹고 있습니다. 제가 먹는 영양제 6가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형적인 걸 말씀드리면, 제가 요새 머리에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먹어서 숱은 많아졌는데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머리 굵기도 굵어졌냐고 물어보셔요. 근데 굵어지긴 했는데 어디 가서 머리카락 굵어요 라고 말할 정도는 아닌 거예요. 나이 먹으면서 제가 지금 흰머리도 기르고 있어서 6개월 정도 지금 흰머리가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그거 있잖아요. 기존에 이 머리도 염색을 계속한 머리라서, 그리고 제가 약간 반곱슬기가 있어서 머리 젊었을 때도 오일을 발라주지 않으면 부시시 했었어요. 그런데 나이 먹고 지금 이 자연머리를 기르고 있는데 이 자연머리가 자연 윤기가 돌 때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또 나이 먹어서 그게 힘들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계속 그런 헤어 오일을 발라주면서 관리하기는, 그 헤어 오일을 발라주면 젊어서는 그게 참 유지가 잘 됐는데 나이 먹으니까 그 오일도 조금 지나면 바로 그냥 푸석푸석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나이 먹었는데 머리가 푸석푸석해 보이는 게 훨씬 나이 들어 보이지 않나, 건강해 보이지 않고 좀 안 좋아 보이는 것 같아서 머리에 좀 신경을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또 유튜브를 막 뒤져봤잖아요. 그랬더니 제가 외국 영상 주로 보는 거 아시죠? <laughs> 외국 영상을 봤는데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왜 거기도 탈모 관리 뭐 이런 영상들을 찍는데 캐스터 오일, 이게 우리나라 말로 하면 피마자유, 이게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거는 그리고 뭐 그 성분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는데 안 좋은 게 없어요. <laughs> 피부에도 좋고 머리에도 좋고 뭐 그렇게 좋다고 나와서 그 탈모 관리 영상들 보면 이거는 기본으로 들어가고 피마자유는 기본으로 들어가고 거기에 이제 코코넛 오일하고 그 외에 이제 첨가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 하시는 거 보니까 머리를 나게 하는 거에는 양념류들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생강을 갈아서 그 즙을 이것과 섞거나 아니면 마늘을 갈아서 이것과 섞거나 아니면 생강, 마늘 또 하나가 더 있던데? 아, 양파! 양파도 즙을 내서 이것과 같이 쓰거나 해서 그렇게 머리에 바르고 뭐 그걸 일주일에 2번 해라 하는데 일단 가는 거 자체가 귀찮고 귀찮으면 오래 하지 못하고 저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원하거든요. 이것만 할까 했었는데 너무 기름진 거죠. 그래서 첫날 이것만 발라봤는데 다음날 한 샴푸를 3번 해야 되겠더라고요. <laughs> 그거 기름기를 제거하려고 했더니. 그래서 제가 그릇 비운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유리볼 2개 비웠다고 한 게 이건데 이거에 이 캐스터 오일, 피마자유를 조금 짠 다음에 제일 먼저는 면봉에 묻혀서 여기 이렇게 눈썹, 저 앞머리 부분에 눈썹이 없어서 눈썹 이렇게 발라주고 그 다음에 눈 감고 이렇게 속눈썹 이렇게 발라주고 이게 머리카락이나 이런 눈썹 털, 속눈썹 이런 걸 자라게 하는 성분이 있다고 그래서 그렇게 하는 영상들이 꽤 많길래 한번 시범 삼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눈썹과 속눈썹에 먼저 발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좀 더 짜서 손가락에 묻혀서 이렇게 가리마 타가면서 이 두피 부분에 계속 기름을 찍어서 이렇게 비비고 또 가리마 타서 넘겨서 그 부분 비비고 해서 이 양옆을 다 해요. 뒤는 안 해요. <laughs> 뒤까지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양옆만 다 가리마 타서 이 기름을 여기다 다른 걸 다 손가락으로 발라준 다음에 그러면서 이제 지압을 조금 해주고 그리고 이거 있죠. 알로에 크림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저렴하게 파는 거 로드샵에서 그 중에서도 저는 98%짜리 알로에베라 98%짜리를 이렇게 듬뿍 떠서 여기다 담고 이거를 쭉 해서 조금 섞어준 다음에 손가락으로 막 하면 이 투명한 게 하얗게 변해요. 그럼 그거를 이제 이렇게 가닥가닥 잡아서 끝까지 이렇게 뿌리는 이 캐스터 오일을 발라줬으니까 머리카락들만 이렇게 이렇게 축축하게 이 섞은 걸 막 발라주는 거예요. 발라주고 남은 걸로 이렇게 머리 모아서 끄트머리 다 발라주고 위에도 다시 남은 걸로 정리해주고, 비닐 캡 있잖아요. 그거 전 있거든요. 예전에 머리 트리트먼트 집에서 한다고 열 모자도 있고 그 비닐 이렇게 쓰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쓰고 전 그냥 하룻밤 자요. <laughs> 베개 위에 수건 깔고 그거 이렇게 쓴 다음에 하룻밤 자고, 그러면은 밤 12시에 칠했다 그러면 다음날 12시쯤 아침밥 다 먹고 치울 거 치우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뭐 하고 이렇게 촬영 직전에 이제 샤워를 하잖아요. 그때 이제 머리를 감는 거예요. 감는 건데 제가 첫날에는 모르고 도브비누로만 한 번 감았거든요. 그랬더니 그 오일리함이 남아가지고 이렇게 꾸덕꾸덕한 거 있죠. <laughs> 그게 그대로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방법을 찾은 것이 도브비누만으로는 그 기름기를 다 잡아주지 않는 것 같아서 제가 예전에 사놨던 거 이거 머리도 감고 목욕도 하고 바스 이렇게 칠하기도 하고 되는 이거 미니멀 라이프 하시는 분들이 한 번에 해결한다. 그래서 제가 그거 부러워서 한번 샀던 적이 있거든요. 이걸로 감아줘요. 이걸로 감고 한번 헹군 다음에 여기 이 중앙 부분 있죠. 거기는 샴푸 다시 조금만 짜가지고 그 부분만 다시 이 앞쪽과 그리고 여기 이렇게 들었을 때 이 라인 거기는 잘 안 닦여서 기름기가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 조그만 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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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시 한번 헹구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귀찮아서 린스는 안 한다 그랬는데 이게 시간이 좀 오래돼서 apple cider vinegar, 그러니까 식초죠. 이게 여기 뭐가 막 가라앉고 그래서 먹기는 좀 그럴 것 같아서 이거 뚜껑으로 하나 해서 마무리를 해주거든요. 해주고 놨는데 이게 하루 걸러 한 번씩 하는 셈이에요. 일주일에 3번. 그러니까 제가 촬영을 화, 목, 토에 하니까 월, 수, 금 저녁에 하고 자는 거거든요. 그렇게 몇 번, 지금 몇 번을 했을까요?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그렇게 많이 안 했는데 처음에는 별 효과 없는 것 같은데 약간 그 윤기 같은 게 돌아서 딸들이 알아보기 시작하더라고요. 엄마 머릿결 좋은데 이렇게. 그래서 이걸 꾸준히 하면 이 탱글탱글함이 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거 한번 계속 해봐야겠다. 그래서 제가 좀 길게 해보고 나서 다시 한번 그때 가서 리뷰를 할 텐데 현재 몇 번 안 했는데 이 머리의 윤기가 좀 다르다는 거. 물론 머리 감고 나서 드라이로 말리고, 제가 쓰는 브러쉬가 이거 wet brush인데 이거는 엉킨 머리 빗을 때도 좋고 그 다음에 젖은 머리 상태에서 빗어도 괜찮고 한 유명한 빗 있잖아요. Wet 브러쉬 해서 찾으면 있는데 이걸로 드라이로 말린 다음에 이렇게 빗어주고, 이거는 어딘가에서 제가 미니멀 라이프를 하고 났더니 화장품들이 그렇게 <laughs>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협찬이 아니라 뭐 누가 주고 딸들이 사오고 막 이래갖고 늘어요. 근데 이것도 미장센 뭐 컬 뭐 이렇게 오일 같은 건데 이걸 해서 빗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끝에만 컬을 살려주면 이렇게 이렇게 <laughs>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해주고, 이건 딸이 외국에서 사온 거라 이걸 해줬기 때문에 굳이 이 윗부분까지 바를 필요는 없는데 흰머리가 자라면서 자꾸 서요. <laughs> 검은 머리는 괜찮은데 흰머리가 잔머리처럼 이렇게 서기 때문에 이걸 소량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살짝 살짝 이렇게 눌러줘요, 제가. 그래서 그런 용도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 머리에 공을 들이고 있다는 거. 근데 공들인 만큼 머리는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이게 탱글탱글하고 이 전체적으로도 고급스럽게 윤기가 나니까 흰머리를 길렀을 때도 훨씬 보기 좋겠다 하는 기대치가 있답니다. 그 다음 제가 얼굴에 공을 들이는 건 기본 화장품 있는 거 바르고 그냥 특별하게 제가 신경 써서 하는 건, 지금 이렇게 제가 생리 중일 때는 뭐 이 코 옆에가 좀 곪는 것처럼 아프다든가 뭐 이렇게 뾰루지가 나요. 나면 그때 제가 맥스클리닉에서 협찬받아서 써봤는데 괜찮아서 이건 제가 제 돈 주고 다시 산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민트색 이게 나오는데 그냥 수시로 화장 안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뭐 난데 이렇게 발라주고 그러면 어느 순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가 났을 때 바르는 걸로 이거는 제가 꾸준히 쓸 것 같고, 그 다음에 평상시는 화장 안 할 때는 제가 예전에 끈적끈적해서 잘 안 발라요 했는데 그 썬스틱 있잖아요. 이제 다 써서 잘 나오지도 않는데 평상시에는 그냥 스킨 바르고 거기다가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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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주고 나서 그냥 톡톡톡톡톡톡 해주면 그렇게 끈적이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자외선 차단이 되니까 평상시 생활하기는 괜찮은 것 같고, 입술은 이건 딸이 사다 준 거 립밤. 그래서 화장 전에도 미리 발라놨다가 이제 닦고 립스틱을 바르는 거고, 평상시 좀 입술이 답답할 때 매일 바르진 않아요. 전 입술이 그렇게 많이 건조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조금 건조하네 싶을 때 이렇게 한 번씩 발라주는 거. 그리고 제가 퍼프를 그 쿠션 바를 때 금방 더러워지는데 빨아 써도 어차피 세균이 생긴대요. 그리고 또 그거 빠는 것도 <laughs> <laughs> 귀찮고. 그래서 유튜브에서 봤더니 100원짜리 퍼프 그냥 일회용처럼 쓰고 버리는 게 편리하다고, 그리고 피부에도 더 좋다고. 그래서 쓰레기가 나와서 조금 마음에 걸리긴 한데 일단 제 귀차니즘이 그걸 이겨가지고 100원짜리 퍼프를 100개를 샀어요. 10,000원이죠. 딸들 하나씩 나눠주고 제가 지금 이걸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 쓰고 버리는 건 조금 아깝고 두 번, 세 번 쓰고 교체를 해주는 거예요. 이걸로. 그랬더니 너무 편하고 또 화장도 더 잘 되는 것 같고 일단 불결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저는 퍼프 100원짜리 퍼프를 제 피부를 위해서 투자를 한다는 거. 그리고 피부 다른 건 뭐 없어요. 팩을 자주 하거나 그러는 건 아니고 딸들이 또 선물해 준 걸로 가끔 한 번씩 되는 대로, 제가 뭐 정해서 하는 건 없어요. 정해서 쓰는 건 지금 이 정도? 그리고 치아 건강을 위해서 꼭 쓰는 거, 이거 치간칫솔이요. 잇몸 잘 곪으시는 분 있죠. 피 자주 나시는 분들은 그 잇몸과 치아 사이 거기에 미세하게 음식물이 낀 것들이 거기를 상하게 해서 그러는 거거든요. 저는 치간칫솔을 안 쓰고 양치질을 하면 좀 개운하지가 않아서, 그리고 양치질이 끝난 다음에 이거 이렇게 빼서 치간칫솔 하시면 또 이물질이 나와요. 그것들이 충치를 유발시키고 잇몸병을 유발시키는 거니까 치간칫솔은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치실하고는 또 다른, 치실은 이렇게 해서 그냥 살짝살짝 빼주는 건데 잇몸 부분에까지 닿아서 이렇게 살짝살짝 그 이물질들을 빼주니까, 특히나 저희는 고기 식단을 하잖아요. 고기 식단을 하면 이에 잘 끼거든요. 고기 식단은 이걸로 해줘야 쏙쏙 잘 빠져요. 그래서 치아 건강을 위해서 저는 치간칫솔을 사용한다는 거. 뭐 좋다 나쁘다 말들이 맞는데 그냥 본인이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쓰는 게 훨씬 유리하고 개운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몸에 바르는 건 이건 딸이 쓰다가 남은 거 또 얼굴에 바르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저는 이거 그냥 뭐 팔꿈치, 발꿈치 샤워 끝나고 그런 데다가 쓰는 거. 그러니까 딸들이 쓰다 남은 거 그냥 몸에다 바르고 목에다 바르고 <laughs> 뭐 딱 정해놓고 바르는 건 없어요. 그냥 내가 목에 신경 쓰고 있다, 뭐 몸 여기저기 다 신경 쓰고 있다는 걸 몸한테 일깨워주는 정도로 해서 그냥 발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것들 지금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건강관리하고 있습니다. 운동은 스쿼트 머신 사서 그걸로 하다가 그것도 또 귀찮아가지고 누워서 하는 게 없을까. <laughs> 스쿼트 머신도 제가 엉덩이 근육을 기르기 위해서 했던 거라서 누워서 무릎만 세우고 엉덩이 들었다 올렸다 들었다 올렸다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 100개, 자기 전에 100개씩 하고 있어요.
그거 말고 개들 산책시키는 정도? <laughs> 따로 운동을 하거나 하는 건 없습니다. 운동까지 추가하면 좋겠지만 제가 운동을 워낙 좋아하지 않아서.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정신건강을 위해서 또 제 육체적인 건강을 위해서 먹고 바르고 관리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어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 그리고 머리는 제가 꾸준히 해보고 나중에 머리만 가지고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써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